2024 신년특집대담 자치단체장에게 듣는다. 오늘은 주낙영 경주시장과 올해 경주시의 주요 사업 계획과 현안 살펴보겠습니다. 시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주낙영 시장입니다. 예.
네, 먼저 우리 시민들에게 새해 인사부터 전해주시죠.
예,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만은 희망찬 갑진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예, 올해는 큰 힘과 용기 또 밝은 미래를 상징하는 푸른 용의 해입니다. 청룡의 힘찬 기운을 받아서 우리 경주 시민 모두가 힘차게 도약 발전하는 희망찬 새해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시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십시오.
네, 시장님께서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우리 이제 지난해를 돌아봤을 때요. 시장님께서 어떤 성과를 꼽을 수 있을지 말씀을 해주시죠.
어렵고 힘든 일도 많았습니다만은 시민들께서 한마음 한뜻으로 성원을 해주시고 도와주셔서 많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네.
무엇보다도 저희 시가 상을 많이 받았어요.
네.
제일 값진 것은 국민권익위의 공공기관 종합청렴도 평가에서 우리 경주시가 2년 연속으로 1등급을 달성했거든요.
네.
전국에 498개 대상기관 가운데 6개밖에 해당되지 않는 아주 영광스러운 그런 성과였고, 또 다산 목민 대상 등을 비롯해서 한 76개 부분에서 최우수 수상을 했어요.
예. 네.
산업경제적으로는 경주시 최초로 제조업 중심의 SMR 국가산업단지를 유치한 것을 들 수 있고요.
예.
또 490억 원 규모의 동남권 해양 레저 관광 거점 단지도 저희 시가 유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관광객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한 4,700만 이상이 왔는데 덕분에 우리 경주시가 한국 관광의 별 도시로 선정돼서 대한민국 대표 관광도시로 인정받는 경사도 있었고요.
오, 네. 네.
또 역시 예산도 많이 받았어요. 국도비도 사상 최대 규모인 1조 549억 원을 확보를 해서 지난해에 이어서 예산 2조 원 시대를 개막을 했습니다.
네.
이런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 시가 바라고 또 시민들이 희망하는 여러 가지 일들을 차질 없이 더 진행할 수 있게 돼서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올해는요, 어떤 목표와 또 비전을 갖고 시정을 운영할 계획이십니까?
예.
아시다시피 요즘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 이렇게 이것 때문에 우리 시민들이 굉장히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서민들이 생활 안정, 민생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는 일에 역점을 두고 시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네.
또 특히 우리 시의 최대 역점 과제는 역시 2025 APEC 정상회의 유치하는 것이거든요.
예.
25만 우리 시민 모두의 의지와 열망을 모아서 가장 한국적인 도시 우리 경주에서 APEC 정상회의가 꼭 개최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경주의 지속 가능한 성장 발전을 위한 미래 먹거리 사업 기반 마련을 위해서 SMR 국가산단, 또 문무대왕 과학연구소, 경주 테크노폴리스 조성 등 이런 미래 에너지 도시도 건설을 하고요. 또 이 모빌리티 연구단지 개발이라든가 미래차 소재 부품 장비 산업 특화단지 조성 등 첨단 산업 혁신 생태계의 조성을 위해서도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나가겠습니다.
네. 이제 주요 사업들을 세부적으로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앞서 경주시의 역점 과제가 2025 APEC 정상회의 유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지금 많은 애를 쓰고 계신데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유치 가능성 그리고 유치를 하게 된다면 어떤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지 좀 궁금합니다.
APEC 정상회의 유치를 위해서 지난해 저희들이 100만 명 서명운동을 했는데 85일 만에 146만 4천 명이 서명을 해주셔서 우리 시민뿐만 아니라 전 도민, 국민들께서 많은 응원과 참여를 해주셨어요.
예. 예. 네.
참 고맙게 생각을 하고, 아시다시피 우리 경주는 한국을 대표하는 역사, 문화, 관광도시, 또 이웃 포항이라든가 울산 이런 산업도시가 있어서 우리의 경제 발전상을 보여줄 수 있고, 또 우리 경주 보문단에서는 그동안 16차례가 넘는 국제 행사를 유치해서 성공적으로 치른 경험이 있거든요.
네.
또 경우에 굉장히 유리한 지형적 조건을 지니고 있어서 많은 강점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APEC 국내 개최 최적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APEC이 지향하는 그 포용적 지속 가능 성장, 또 정부의 국가 균형 발전 기조에도 가장 잘 부합되는 도시이기 때문에 이런 강점을 잘 부각을 설명을 하고 설득을 한다면 우리 경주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마 이게 유치가 되면은 전 세계 매스컴이 주목해서 우리 경주를 보도해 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개최 도시로서는 엄청난 홍보 효과를 보게 되는데 우리 경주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이게 그럼 언제쯤 결과가 나오나요?
아마 올해 총선이 끝나고 4월 말이나 5월 정도 되면은 뭐 결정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음.
저희들이 지속적으로 지금 중앙정부에 요구를 한 것이 총선 전에는 결정하지 말아달라.
음.
왜냐하면 이 개최지 결정이 객관적으로 타당성 있게 이렇게 진행돼야 되지 정치적 영향력을 받아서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객관적인 평가를 위해서는 총선 이후에 이렇게 4개 도시를 두고 평가를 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건의를 했는데 그 건의가 받아들여져서 4월 이후 총선 이후에 결정하는 것으로 지금 통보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네. 그러면 이게 이제 유치가 됐다라고 하면은 좀 기대되는 효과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경주를 세계에 알릴 수 있는 엄청난 홍보 효과가 있고요.
네.
계량적으로는 대구 경북연구원이 이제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은 생산 유발 효과가 한 약 1조 원, 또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한 4,700억, 취업 유발 효과가 한 8,000명 정도 나오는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어요.
네. 음. 오. 네.
이런 계량적인 뭐 효과보다도 우리 경주를 세계에 알릴 수 있다는 그런 자존심을 더 높일 수 있는 그런 무형적 효과가 더 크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그렇군요.
예.
일단 경주를 홍보할 수도 있고 더불어서 이렇게 경제적인 효과도 더불어 올 수 있을 걸 예상하니까 경주 유치가 꼭 성사됐으면 좋겠고요.
예. 예.
올해 국도비 예산도 사상 최대로 확보했다고 들었는데 이 부분은 어떻습니까?
사실 이제 지난해 수출 부진 또 세수 감소, 정부 그 건전재정 기조 때문에 전국 지자체가 모두 예산 확보에 큰 어려움을 겪었죠.
예.
하지만 이제 저희 시에는 지역 국회의원님 또 시도의원들과 또 경상북도지사 이렇게 삼각체제를 구축해서 아주 적극적인 지원과 공조 체제를 통해서 제가 기재부만 한 5번 다녀왔을 거예요.
음. 예.
국회도 그 이상 다녀왔고 이렇게 기재부, 중앙부처, 국회를 지속적으로 방문하면서 전력을 다한 결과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래서 국비 8,900억, 또 도비 한 1,700억 해서 1조 600억으로 역대 최대 규모를 기록했는데 여기는 물론 자연적으로 오게 되는 그 교부세 6,200억은 빠져 있는 금액이에요.
네. 음. 네.
그래서 이것까지 합하면 뭐 한 1조 8천억 이상 되는 것이고요.
음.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많은 국비를 확보할 수 있었던 것은 신규 사업을 대거 확보해가지고 경주 미래 발전을 위한 이 토대를 이제 마련할 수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고요. 저희 시에서는 이에 만족하지 않고 앞으로도 더욱 지속 가능한 성장 발전을 위해서 예산 확보를 위해서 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네. 그리고요. 이 SMR 이제 국가산단을 작년에 유치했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산업단지를 좀 잘 조성하고 또 많은 기업들 유치하는 게 중요할 텐데 이 부분은 어떻게 추진되고 있나요?
이게 이제 2030년까지 동경주 IC 이런 46만 평 부지 위에 한 4천억 원을 투입해서 제조업 중심의 실질적인 첫 국가산업단지를 이제 조성할 걸로 돼 있는데요.
예. 네.
지난해 4월에 한국 토지주택공사 LH하고 사업 시행자로 선정이 됐어요.
예.
그리고 내년에 이제 원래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가지고 2026년에 착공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음.
우선 우리 관련 기업들의 기술 개발과 인프라 구축을 위한 SMR 제작기술 지원센터 설립을 추진하고 있고요.
네.
이와 함께 우리 산업단지 근로자들과 연구원들의 정주 여건 마련을 위해서 배후단지에 테크노폴리스도 조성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또 글로벌 원자력 캠퍼스 조성 사업비도 원래 준비 자금으로 한 30억이 확보가 됐어요. 또 한 150억 되는 사업인데 어쨌든 연구, 개발, 또 산업, 제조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산업단지로 잘 갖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앞으로 몇십 년 동안 우리 경주를 먹여 살릴 SMR 국가산업단지가 경주에 안정적으로 둥지를 틀 수 있도록 모든 행정력을 집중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이 부분도 이제 잘 되면 뭐 취업 유발 효과 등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네.
지금 한 228개 기업이 들어오겠다고 예비 신청을 해두고 있고요.
음. 네.
저희들이 한 2만 명 이상의 양질의 일자리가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경주로 또 더 많은 인구가 몰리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중수로 해체 기술연구원이 지난 연말에 착공했는데요.
예.
이거는 어떤 시설이고 또 관련한 사업 계획은 어떻습니까?
예. 우리나라는 1978년도에 고리 1호기를 시작을 해서 현재 23개의 원전이 운전 중인데요.
네.
이 원전들의 수명이 3, 40년으로 설계되어 있어서 많은 원전의 설계 수명이 차례로 종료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음.
특히 우리 월성 원전 1호기의 경우에는 재작년에 이제 셧다운 됐거든요.
네.
이 중수로 해체 기술 개발, 원전이 이제 가동을 마쳤으면 이제 해체해서 복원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한데, 중수로에 특화된 해체 기술 개발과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서 저희 양남면 나산리 이런 9천여 평의 부지에 2026년까지 723억 원을 투여해서 조성 국책 사업입니다.
네.
하여튼 이 시장 규모가 전 세계적으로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원전 해체 기술을 개발하고 상용화하는 이 산업 육성은 전 세계로도 매우 중요합니다.
음. 네. 음.
우리 경주는 이제 내년에 완공될 문무대 과학연구소 또 SMR 국가산업단지와 함께 이 중수로 해체 기술 연구까지 들어서게 되면은 원전의 그 전주기 사이클이라고 할까요?
네.
원전의 기획에서부터 운영, 해체 이렇게까지 정말 전주기를 보유한 원자력 클러스터 허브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게 됩니다.
음. 네. 이번에는 이제 관광 분야인데요. 경주하면 관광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예.
경주의 관광객이 4천만 명을 넘어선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제2의 관광 전성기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제 경주 관광객 수를 정확하게 알기는 어렵습니다만은 가장 이제 객관적인 것이 한국관광공사의 데이터랩 통계예요.
네. 네.
이 통계에 따르면은 지난해 말 기준으로 4,768만 명이 경주를 다녀간 걸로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앞으로 곧 경주가 관광객 5천만 시대를 눈앞에 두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음. 네.
특히 우리 한국 관광 최고 권위의 상인 한국 관광의 별 도시로 우리 도시가 경주가 선정이 돼서 정말 한국을 대표하는 관광도시로 인정을 받게 됐는데, 앞으로도 이제 신라왕경 핵심 유적 복원 정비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또 신라 역사관을 건립한다든가 또 천년 신라왕경 디지털 복원 등 이런 걸 통해서 경주에서만 볼 수 있는 관광 콘텐츠를 가공해 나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2동궁원 나원, 또 문무대 해양역사관, 선부역사기념공원, 또 보문광대 짚라인 같은 트렌드에 맞는 그런 새로운 관광 자원도 적극 발굴해서 국내는 물론 우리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이 반드시 찾는 글로벌 관광도시 경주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이렇게 뭐 관광지 발굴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침체된 원도심의 활력을 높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예.
지금 도심 상권 르네상스 사업을 추진 중인데 이와 관련한 올해 계획은 어떻습니까?
아시다시피 우리 경주의 황리단길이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핫플레이스로 인기를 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바로 인근 길 하나 건너 도심 중심상가는 이제 공동화되고 있어서 걱정이에요.
예.
그래서 이 침체된 도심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지난 2022년부터 26년까지 총 사업비 80억 원을 투입하는 중심 상권 르네상스 사업을 저희들이 국비 공모 사업으로 선정을 받아서 한창 속도를 내고 있어요.
네.
우선 거리 환경 자체를 좀 아름답고 걷기 좋은 그런 보행 환경으로 만드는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먼저 이제 큐브 전광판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원효로가 있는데 그게 삐거리 광장을 조성하고, 또 공유 주방에서 이어지는 막거리 골목이 있어요.
네. 음.
곳곳에 안내 디자인물도 제작해서 우리 관광객들이 발길을 유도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지난해 저희들이 12개 창업 점포를 발굴했고 또 10개 스타 점포도 발굴했는데 이들 창업 스타 점포가 지역 상권에 든든하게 좀 뿌리낼 수 있도록 먹거리 스타 점포를 추가로 개발해서 창업 컨설팅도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와 함께 거리 예술 워크라든가 청소년 페스티벌이라든가 벼룩시장, 버스킹 이런 아트 페스타를 연중 개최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도심에 몰려들어서 활기를 띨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네. 지금 말씀하신 이 중심상가 근처에 또 이제 폐철도도 있는데 지금 폐철도 부지는 어떻게 활용할 계획이신지도 궁금합니다.
예. 예, 우리 경주역사를 비롯해서 17개 역사, 또 동해남부선과 중앙선의 80km 구간이 역사적으로 사라졌는데요.
예.
아시다시피 이게 땅이 이제 경주시 소유 같으면 쉽게 개발할 수가 있는데, 부지 소유주가 철도공단이에요.
음. 네.
그래서 이들 공사공단하고 협의를 해나가면서 이 막대한 재원을 어떻게 마련할 것인지, 또 문화재 발굴에 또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예.
민자유치 뭐 등등 계획을 좀 차근차근 세워가지고 이것을 이제 장기 개발 사업하고 임시 활용 방안 이 두 트랙으로 나눠서 사업을 이제 진행할 계획이에요.
음. 네.
그동안 이제 실무협의체를 구성을 하면서 주민 설문조사도 하고 설명회를 거쳐서 가장 효율적인 마스터 플랜을 수립을 해서 요 노력을 하고 있는데, 먼저 이제 이 단기 대책으로는 구경주역을 경주문화관 1918로 저희들이 임시 활용 계획을 세워서 리모델링을 해놨거든요.
네. 음.
그래서 여기에서는 다양한 공연, 전시, 체험 프로그램 등을 통해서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지역의 대표 문화 플랫폼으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주거 밀집 지역에 해당되는 그 동천철교에서 황성철교까지 이 폐철로는 천년 숲길로 탄생시킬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산책로, 휴식공원, 또 아름다운 공원 밑에 또 지하에는 주차장도 넣고 해서 포항의 그린웨이처럼 그린웨이보다 더 아름다운 그런 공원으로 만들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laughs> 음.
또 장기적으로는 이것에 이제 도심 뉴타운을 새롭게 만들어서 시내 여러 관공서도 옮겨가고 또 주요 공공건물도 옮겨가서 그야말로 도심 활성화의 핵심 중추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갖고 나갈 계획입니다.
네. 음. 네. 음. 네. 이렇게 주민들을 위한 공간을 만든다는 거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예.
시장님, 그 신라왕경 복원 사업 지금 계속 추진 중인데요.
예.
올해 그러면 좀 중점적으로 진행되는 사업은 어떤 게 있습니까?
이게 이제 총 예산 규모가 1조 500억 원이고 그 신라왕경 14개 핵심 유적을 정비 이제 복원하는 사업인데요.
네. 네.
그동안 한 4,700억 들여서 월정교 복원, 월성 해자, 금관총, 신라고분정보센터 사업은 완료를 했습니다.
음. 네.
이제 올해는 월성의 신라왕궁 영상관을 재개관하고 관람 편의시설도 좀 건립을 하고요.
음.
성벽과 건물지의 발굴 조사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그런데 이제 아시다시피 이들 유적들을 실물로 실제 복원하려면 이게 발굴 조사 또 복원 재현하는데 물리적으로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네. 음. 음.
그래서 저희 시는 여기서 우선 디지털로 한번 복원해보자 하는 그런 계획을 세우고, 예를 들면 황령사지 같은 경우도 구층 목탑을 증강현실 컨텐츠로 개발해서 찬란했던 황령사지 위용도 좀 보여드리고, 또 신라왕경을 해서 디지털 체험이 가능한 세계유산 탐방 거점센터도 이렇게 세우고, 또 서라벌 천년 시간여행 타임머신을 타고 이렇게 가보듯이 디지털로 옛 모습을 이렇게 체험해 볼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함께 추진을 할 계획입니다.
음. 네. 네. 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경주시에서도 청년들이 많이 없어지는 것 같은데 이런 인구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지금 청년 관련 정책들은 그러면 어떻게 마련하고 계신가요?
예, 우리 경주시는 2022년을 청년의 해로 선포를 하고 우리 일자리, 창업, 주거 해결을 위한 경주 청년 희망무지개 프로젝트를 이제 5개년 계획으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올해도 사업비 한 255억 원을 직접 투자해서 청년 맞춤형 정책 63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을 했습니다.
음.
특히 저희들이 이제 역점을 두고 있는 게 무주택 청년들 신혼부부 주거 안정을 위해서 교통이 편리한 시내 쪽에다가 임대형 한 50가구, 매입형 한 21개 가구 포함해서 총 71개 가구의 청년 임대주택을 공급할 계획입니다.
네. 음. 예. 네.
이렇게 되면 한 5만 원 정도 임대료 내고 공공요금만 부담하면 아주 싼 값으로 이렇게 생활할 수 있게 되는데, 수요를 봐서 수요가 많이 있다면 내년에는 더 늘릴 계획이고요.
음. 음.
그다음에 우리 경주 청년센터 만들어 놨거든요. 이 청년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청년 신골든 창업특구도 운영하고 또 역량있는 청년들 육성하고 또 청년들의 면접수당 지원이라든가 워라밸 지원 사업, 청년 이사비 지원 사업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을 통해서 우리 청년들이 경주에 모여들어서 뿌리 내리고 살 수 있는 도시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네. 이런 많은 사업들, 청년들을 위한 사업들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올해 또 보니까 이 복합문화도서관 건립도 본격적으로 추진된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경주에 이제 한수원 자사고 대안사업비가 한 787억 원의 예산이 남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걸 가지고 뭘 할까 고민을 하다가 우리 시민들이 복합도서관을 좀 지었으면 좋겠다라고 의견을 주셔서 황성공원 내 한 3만 제곱미터 부지 안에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힐링 복합 도서관을 건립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음. 음. 예.
신라 정원 문화라는 컨셉, 이런 경주의 정체성이 반영된 그런 컨셉으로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생활문화시설과 도서관이 함께 어우러진 시민들을 위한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인데요.
네.
일반 자료실뿐만 아니라 어린이 자료실, 북카페, 라이브러리 샵, 경주 기록실, 청소년 전용 공간, 스페이스 T, 미래교육 플랫폼 다양한 공간이 함께 들어설 계획입니다.
음.
이제 도서관의 개념도 진화하고 있거든요.
네.
과거처럼 뭐 책이나 책 보면서 조용하게 가는 것이 아니라 시민들이 모여서 다양한 문화 복합 활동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볼 계획이고요.
음.
그래서 지난해 우리 문체부 타당성 평가를 통과했고 현재 행안부의 재정투자사업 타당성 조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시민들과 전문가의 의견을 충분히 수렴해서 우리 천년고도 문화도시 경주에 맞는 우리 시민 모두를 위한 복합문화공간으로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복합문화도서관은 언제쯤 완공이 될까요?
이게 한 3년 정도 계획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부지는 좀 마련되어 있고 또 이제 행정 절차가 한 1년 정도 설계, 저희들 국제 공모를 할 계획이에요.
음. 네. 네.
이거 자체가 하나의 그 경주를 상징하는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아름다운 건축물을 짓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준비 절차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런 철저히 준비 절차를 해서 사실 건물을 짓는 뭐 공사야 한 1년 반 정도면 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한 3년 정도 이렇게 계획을 두고 저희들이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네. 이렇게 랜드마크로 조성이 되면 우리 경주 시민들뿐만이 아니라 경주를 찾는 관광객들도 경주에서 지내면서 머무르면서 이곳을 또 활용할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예. 도서관 하나로 많은 관광객들을 불러오는 유명한 세계 도시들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네.
우리 경주도 뭐 그런 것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농축수산업과 관련된 또 주요 사업도 소개해 주시죠.
예, 우리 경주가 전국에서 사실은 가용 면적이 가장 넓은 기초자치단체입니다. 서울시 한 2.2배 되는 큰 도시인데, 그러다 보니까 농업에 종사하는 시민들, 농가수, 경제 면적도 전국 어떤 일 정도로 굉장히 농업이 발달한 도시인데요.
예.
아시다시피 이제 고령화, 인력 부족, 기후변화 때문에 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농어촌에 우리 젊은 층들이 많이 좀 돌아왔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분들이 귀농 귀촌을 유도하기 위한 영농정착 지원 사업이라든가 임대료 지원 사업 등 맞춤형 지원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경주 내남면 상신리에 기초자치단체로서는 가장 큰 규모의 최첨단 신농업 혁신 타운을 우리가 짓고 있어요.
예.
뭐 이것을 조기에 준공해서 전문 농업인도 양성하고 기술도 개발을 계획으로 있고요. 또 농촌 중심지 활성화 사업도 저희들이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것도 지속적으로 추진해서 살기 좋은 농촌 환경을 만들고, 또 경주형 스마트팜 확대 보급도 좀 해서 소득이 높은 그런 작목을 많이 개발할 계획입니다.
네.
축산의 경우에 이제 전국 4위 규모인데요.
네.
축산물 직판장 건립, 또 경주형 사료작물 개발, 조사료 생산 개발 확대도 통해서 축산 농가의 소득 증대에도 힘쓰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또 해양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총 490억 원을 투입한 동남권 해양 레저 관광 거점 단지가 국비공모 사업에 우리 경주시가 작년에 선정이 됐어요.
예. 오, 예.
여기 이제 사계절 레저 체험센터, 또 만파식적공원, 국내 최대의 고라슴 해수풀장 등 아주 멋진 그런 관광단지를 한번 만들어 볼 계획이고요. 또 감포항의 명품 어촌 테마마을 조성 사업이라든가 감포항 개항 100주년 기념사업, 또 양남 동해안의 내셔널 트레일 사업, 또 환동의 블루푸드 프라자 같은 이런 여러 가지 사업들을 통해서 활기는 넘치는 그런 어촌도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예. 네. 이제 끝으로 우리 시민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전해주시죠.
예. 올해도 글로벌 경기 침체 또 불확실한 경제 전망으로 순탄치 않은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은 우리 25만 경주시민 여러분의 강인한 의지와 열정이라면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갑진년 새해에도 경주 시민 여러분과 함께 청년의 기운으로 힘차게 날아오는 희망찬 한 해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성원해 주신 것처럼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2024 신년특집대담 오늘은 주낙영 경주시장과 함께했습니다. 시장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